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네, 활기찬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 한 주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죠? 네. 요즘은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좀 우리 사업 공개도 막 조금 더 스피드하게 여러분들한테 계속 공개를 하고 실시간으로 하다 보니까 더 마음이 막 조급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정 회장도 여러분들이 좀 힘내서 열심히 좀 일했으면 하는 측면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사업 공개를 하고 있거든요. 어제도 저녁에 이제 좀 통화를 하려고 했더니 막 미팅 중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전화하는 걸 포기하고 잠을 잤더니 밤에 한 11시 한 40분 넘어서 부재중 전화가 와 있더라고요. 그때까지 미팅하고 이제 들어가는 <laughs> 시간이 그때쯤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아마 이제 중국에 가서 아마 3박 4일 일정으로 이제 meetup, 소규모 meetup 형태처럼 이제 T 관련해서 이제 브리핑을 하고 또 이제 어느 정도 의향을 마무리를 지을 것 같아요, 거기서. 그리고 목요일 날 오면 아마 금요일쯤 여러분들한테 내용들을 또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 사업이 이제 한 가지 한 가지씩 이렇게 외부의 파트너사들이나 기업들이 투자 의향이나 이런 부분들이 확정이 되면, 확정이 되는 순간부터 여러분들한테 그 권한에 대한 위임을 넘기고 그걸 제가 좀 발표하기로 했잖아요. 너무 궁금해하시지 말고 내용들이 들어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언제고 이제 그런 권한들이 넘어오고 또 실제로 어떤 투자 의향이 왔는지를 확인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런 이런 계약들이 완료가 돼서 이런 수익이 확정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거고, 그 사업이 이제 여러 가지 확정이 되고 공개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좀 힘내서 일해주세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아직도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지난주에 계속 브리핑 때 한 가지 주제가 있어요. 제가 뭐 많은 얘기들을 한 것 같지만 그동안의 브리핑의 주제는요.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사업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정의장이 해야 될 일, 그리고 제가 해야 될 일들은 앞에서 막 앞서서 진행을 해요. 여러 가지 회사들과 계약 관계라든지 사업을 실행하는 것들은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아닌 기업을 경영하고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진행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 뭐냐? 하나로 다시 유저가 모이고 함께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그 얘기를 계속 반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자로 이제 주말에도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렇게 간헐적으로 정말 궁금하면 한 번씩 이렇게 카톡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름은 이제 제가 카톡에 있기 때문에 이름은 제가 낯이 있고 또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제 간헐적으로 저한테 이제 보내주시는데 주말에는 이제 그런 카톡을 보내셨어요. 이제 그동안에 이제 많은 일들이 진행이 되오고, 아, 이제 조합이 뭔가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브리핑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을 좀 해주세요 라고 제가 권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말에 이제 공감을 해서 이제 나도 그 보답을, 그 조합에서 이렇게 사업을 실행시켜서 진행을 하면 여러분들도 그거 이제 보답을 할 때가 됐습니다 라는 말에 공감을 하신 것 같아요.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데 매일매일 여기 계신 분들처럼 출근해서 이렇게 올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분은 이제 이 수도권에 있는 분이 아니라 지방에 계시는 분일 거라고 추측이 돼요. 매일매일 출근할 수 없는 이렇게 원거리에 계신 분이고, 또 실제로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도대체 내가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공식적으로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뿐만이 아니라 지방 지사에 계시는 많은 분들은 대부분 같은 정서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분한테 답변 드리는 걸 뭐라고 답변 드렸냐면, 각 그룹별로 저희가 사업에 대한 부분들은 정책을 다 오픈해서 하달을 했어요. 그럼 각 그룹장님들은 이제 실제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고 무슨 영업 정책이 있는지를 그룹장님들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시고 그 부분을 계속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영업 정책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은 각 그룹에서 전달을 받으시면 되고, 본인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 회사는요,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이 납니다. 유저가 다예요.
유저 없이는 아무리 좋은 사업도 의미가 없어요. 외부에 있는 많은 뭐 파트너사들이나 글로벌 펀드사들이 실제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에다가 자금을 집어넣겠다 라고 했던 가장 그 중요한 요건이 뭐냐면 유저예요. 이미 확보되어 있는 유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유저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실제로 자금을 넣고 이 사업에 내가 함께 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플랫폼을 갖고 이미 여러 가지 유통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이 플랫폼만 있으면 당신의 유저들 필요 없어. 그냥 우리가 그냥 그 플랫폼 쓰게 해주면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인프라에 이거 그냥 적용하면 돼. 이거 얼마에 우리한테 서비스 제공해 줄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지금 중국 쪽에 가서 하는 딜이에요. 왜? 거기는 기존의 유통망이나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 인프라에 적용시킬 수 있는 우리의 플랫폼을 제공해주고 그들이 쓸 수 있게끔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뛰어요, 사업을. 그래서 기존에 지금 필리핀에 있는 필리핀 글로벌 금융 사업자들이나 또 지금 중국 쪽에 있는 사업자들이나 이런 쪽은요, 기존 인프라가 있는 곳이에요. 기존 인프라가 있는 곳은 여러분들이 앞서서 했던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1차 검증을 하고 자기네들의 인프라에 그냥 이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인프라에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을지를 거기 사업자들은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왜? 그 사람들은 그걸로 평생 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업은 내가 자금을 얼마를 넣고 이 플랫폼을 쓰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겠구나라는 걸 거기에 있는 금융사업자들은 그냥 너무나 잘합니다. 그래서 안 되는 사업에는 절대로 돈을 넣지 않습니다. 그 검증을 그분들이 하는 거예요. 왜? 내 인프라에 대해서 요 플랫폼을 쓰면 얼만큼 수익 나오겠다. 매일매일 사업을 했던 사람은 잘 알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유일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예요. <laughs> 아니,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 보면서 이거 사업하면 되겠다라고 확정짓고 투자가 들어오는데 정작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뭘 하는지 몰라. 그게 답답한 거예요. 너무 답답해서 제가 유튜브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이 회사에 무슨 사업을 하는지 잘 모르고 그냥 잘 된다 잘 된다 하니까 막 매일매일 출근도 하고 또 한번 오라고 그러면은 강 회장 한번 와서 얼굴 한번 비추고 분위기 보니까 사람들 너무 좋아하고 뭐 된다 하니까 기분 좋아서 집에 들어갔는데 도대체 뭐가 된 거지? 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된 게 없어.
그러면 이제 저녁 때 술 땡기면 술 먹으면 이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막 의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밤에도 그분과 별개의 다른 사람이 술을 한 잔 먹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야, 이게 진짠가? 이게 진짜라고 그러면은 참 대단한 거고 좋은 건데. 술을 먹으면 먹을수록 의심의 도로 <laughs> 깊어지고 이걸 누군가 옆에서 확실하다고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이사장은 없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고 문자를 고심 끝에 저한테 보낸 것 같아요. 네, 어떤 조합원이 보내주세요. 아, 술 한잔 하면서 기분 좋아 술 한잔, 착잡해서 술 한잔, 막연해서 술 한잔. 그러면서 저한테 답변했는데 제가 그 답변도 드릴게요. 가짜가 아니라 진짜예요. 저보고 가짜인지 진짜인지, 사장님 진짜 맞죠? 이거 가짜면 안 돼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입니다, 진짜. 다른 사람은 다 아는데 우리들만 모르고 있어요. 모르지만, 뭔지는 모르지만 무조건 믿고 따르는 게 또 우리예요. 네, 참 아이러니하죠. 네. 진짜 믿는 게 아니야, 또 어찌 보면. 그렇잖아요. 아, 믿는다고 앞에서 아, 이 사람 믿어 믿어 그러면서 뒤로 돌아서면 아닌가. 확실한 거는요, 이 사업이 진짜라는 거는 유저가 있다라는 건 확실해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십시일반 사업을 위해서 이렇게 조성해 있던 자금들, 그리고 외부에 여러분들과 또 본인을 위해서 자금을 출연해서 했던 분들, 이런 십시일반 모아서 많은 유저들이 모은 돈들이 적지 않은 아주 큰 금액들이 실제로 기업한테 투자가 됐어요. 그거는 여기 조합에서 진행하고 있는 위빌 파트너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모든 돈거래는요, 100% 계좌를 통해서만 합니다. 100%. 그냥 돈의 흐름이요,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냥 다 보여요. 그리고 아마 기업을 운영하셨던 분들이나 이렇게 좀 경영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들어보시면 저를 한번 쳐다보면서 왜 이런 짓을 했어요? 그럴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경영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회사의 몫이나 회사가 운영하는 것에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잉여자금이 있어야 돼요.
회사의 운영자금을 남겨놓은 게 아니라 회사의 사업을 위해서 있는 거 없는 걸 탈탈 털어서 다 보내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탈탈 털어서 늡니다. 왜? 그 금액들이 넉넉하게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 자금을 투입해야 되는지를 정말 심사숙고하면서 꼭 필요한 곳에만 넣어요. 그리고 정말 필요한 자금까지만 몇 번씩 몇 번씩 확인하고 그 내용에서 최소 비용을 집행해요. 아, 요 돈은 무조건 들어가야 이 사업을 실행을 한다라는. 그래서 과거 코인업과 다른 점이 딱 한 가지 있어요. 과거 코인업과 다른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 그때는 어떤 사업을 할 때 사업에 돈이 들어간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 주머니에 들어갔어, 돈이. 현금으로 뒤에서 밑장 빼는 사람들의 주머니로 들어갔어요. 근데 저희는 실제로 그 조성된 자금들이 저희 돈을 더 얹어서 들어가요. 돈이. 부족하면 부족한 거를 아는 어떤 사업자들이 자기 돈을 얹어서 듭니다. 얹어서. 왜? 항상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누군가의 희생 때문에 사업이 지금까지 실행이 됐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팩트입니다. 무슨 사업을 진행할 때 회사의 자금이 부족하다고 내 주머니에서 자금을 털어서 넣는 회사들은 흔치가 않아요. 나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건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하겠죠. 절대 다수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에 내 돈을 투입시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모한 거예요. 회사를 살리면 안 되는 절박한 이유가 있지 않은 한 절대로 그 일을 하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인생을 거기다가 올인한 사람들이 있어요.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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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실제로 회사의 돈에 부족한 부분을 내 재산을 털어서 집어넣은 사람이 누군지. 인생 건 거예요. 조합 살려야 나도 사니까. 그래서 털어넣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내가 이제 실제로 우리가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적 인프라를 계속 저희가 여기에 초청해서 유저가 늘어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 가지 의심이나 내가 궁금하거나 내가 잘 몰라서 사업에 대한 확신이 안 서는 거는요, 정확하게 알면 됩니다. 언제든지 이 자리에 오면, 그리고 우리 그룹장님과 부그룹장님들한테 여쭤보면 그 사업에 대한 내가 잘 몰랐던 진실을, 그 사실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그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귀찮아. 아, 머리 아프고 막 귀찮아. 그냥 잘 해야겠지 뭐. 그냥 기다리면 되겠지. 누가 하겠지. 근데 걱정은 돼. 그래서 가끔씩 물어는 봐요. 그걸 물어보고 걱정하는 시간에 실제로 와서 이 사업에 내가 궁금한 내용들, 그리고 그 사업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길 원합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우리가 하는 사업들을 속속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 다 이해했으면 좋겠고. 현실적으로 그게 힘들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 회사는. 하지만 그거는 어떤 회사든 그냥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교육은요, 단시간에 안 돼요. 지식 전달은 절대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 절대 시간을 넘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그걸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이미 앞서서 배경 지식이 있든 아니면 내가 몰랐던 사실을 알기 위해서 내가 배우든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내가 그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사실을 알고 사업을 했으면 좋겠고 그냥 얼렁뚱땅 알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이제는 사업의 내용이 정말 구체화가 되어 있고 또 어떤 회사들이 실제로 우리하고 함께 하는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수가 있어요. 왜? 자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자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 관계가 없는 회사들이에요. 자금이 들어가고 계약서에 사인하면 그때부터는 우리하고 관계 있잖아요. 그거 하러 정류장에 넘어갔어요. 의사표현을 1차, 2차 한 것들을 마지막 클로징을 하러 중국으로 간 거예요. 왜? 거기에 대다수의 많은 사람이 거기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여기 다 올 수 없잖아. 그래서 실제로 목요일날 내용들 어느 정도 클로징하고 오면 금요일날 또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전달을 해드릴 거고, 또 여러분들이 그 내용들을 받고 일주일 동안에 하셔야 될 일은 뭐냐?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반복합니다. 이사장 맨날 똑같은 얘기한다라고 해도 어쩔 수 없어. 왜? 여러분들이 그거를 움직이질 않고 실행을 안 해요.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건 뭐냐? 외부에 우리 사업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이쪽으로 모셔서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사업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끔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주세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의 사업을 전달해서 신규 에이전트로 들어올 수 있게끔 많이 홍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해를 못해도 신규 에이전트들은 내용을 듣고 바로 그냥 내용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어요. 그거는 개개인의 배경 지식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젊고 스마트하신 분들이 우리 사업을 정확하게 알고 우리 사업을 적극적으로 뛰어들면 그분들로 인해서 사업이 굉장히 활성화가 될 겁니다. 왜? 온라인 마케팅은 그것과 익숙한 사람들이 잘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기본 세력이 되어서 어떠한 행동들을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해 주시는 것들을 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준 게 뭐가 있냐면 SRC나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행동들은요, 어떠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계속 반복하지 않으면 결과가 일어나질 않아요. 왜? 어떤 데이터를 만들어낼 때 그 유효 데이터는요, 여러분들이 통제 가능한 어떤 데이터를 계속 반복적으로 같은 행동들을 해야만 그 통제된 데이터에서 유효한 데이터가 나와요. 이게 자꾸 변수가 들어오면 데이터가 이상해져요. 근데 여러분들은 실제로 우리 프로세스에 딱 알맞은 게 뭐냐면 내 생각이 안 들어가요. 내 생각이 안 들어간다라는 거는 내가 생각할 틈도 그 여지도 없어. 왜? 이 내용을 자세하게 잘 몰라. 아니, 바보가 아니라 내용을요, 굉장히 단순하게 접근하면 사실은 결과를 내기가 되게 쉬워요. 온라인 마케팅이나 무슨 마케팅이에요. 복잡하면 안 돼요. 마케팅은요, 단순해야 돼요. 그리고 단순한 걸 지속적으로 반복할 수 있는 세력이 있어야 유효한 데이터가 나와요. 특히 온라인 마케팅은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데이터를 조작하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은 그냥 앞에서 시키는 대로 그 행위를 그대로 따라하는 것 뿐이거든요. 거기에 내 생각이 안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정보 조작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내용을 좀 아시는 분들은요, 자꾸 내용을 자기가 이상하게 변형을 시켜요.
변형을 하면 그 변수가 그 안에 들어가서 전체 데이터가 왜곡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속적으로 어떤 것들을 반복함에 있어서 변수가 없이 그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아, 여기에서 이런 데이터가 나오면 이런 유효 데이터가 나오고 아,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되는구나 라는 것들이 실제로 경험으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SRC 특공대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1기 끝나고 2기가 지금 진행하잖아요. 어떤 IT 업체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요, 검증을 해야 되는데 사실 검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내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분명히 어디에 오류가 있을 수 있고 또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이 어디서 돌발적으로 나오는지를 모르는데 여기에는 이제 실제로 SRC 특공대가 있으니까 그 내용들을 바로 실행하면서 오류를 막 찾아내요. 이런 에러가 뜨네요. 아, 이런 걸 보냈는데 뭐 실제로 메일이 안 와요. 실제로 포인트가 적립이 안 돼요. 뭐 이런 등등에 대한 오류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피드백을 해주면 그 피드백을 받고 테크팀에서 그걸 다시 수정 보완하면 돼요. 이 과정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되면서 서비스는 안정화가 됩니다. 실제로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그냥 불안정한 상태에서 실서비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검증을 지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에서 진행하는 것 중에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이 SRC, 특히 SRC 특공대 2기가 지금 진행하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만든 플랫폼을 수시로 검증하고 그것을 피드백해 줄 수 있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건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좀 제대로 그런 것들을 좀 배웠으면 좋겠고, 또 신규 에이전트 분들이 우리 회사로 계속 와서 여러분들이 알고 실제로 익혀야 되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배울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안내는 해줘야 돼요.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지 외부에서 몰라요. 그래서 옛날처럼 그 좋은 사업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에 많이 있다라고 홍보를 해주시고 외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오셔야 돼요. 그래야 이 안에 사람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늘어나는 숫자만큼 회사의 힘이 커집니다. 그리고 늘어난 사람만큼의 데이터가 또 늘어나잖아요. 여러분들이 실행한 그 유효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회사의 데이터는 훨씬 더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게 돼요. 왜? 많은 반복으로 인해서 그 데이터가 실제로 왜곡된 데이터가 아니라 아주 정확하고 또 다른 기업에서 얻기 힘든 그런 유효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기회비용은요, 엄청난 비용이 들어갑니다. 기업에서.
그냥 쉽게 나오는 데이터가 아니에요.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우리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걸 하기 때문에 배우면서 진행을 하지, 일반적으로는요, 그걸 행위를 하려고 그러면 다 최저시급 달라고 그래. 뭐 하려고 그러면 배우려고 그러면 배우는 거 돈 달라. 그러면 그 과정들을 하는 거에 기회비용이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엄청나겠죠. 그 엄청난 비용들을 우리 스스로가 해결하면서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유효 데이터로 외부의 큰 계약들을 진행해서 거기에 많은 수익이 난다면 그 많은 수익의 대부분을 여러분들께 환원하겠다는 게 정 회장의 발표 내용이에요. 그게 요지고, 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 업무 보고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것에 보답하는 가장 좋은 건 뭐냐? 여러분들이 여러분과 같은 인플루언서들을 많이 초대해서 이 안에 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돼요. 그리고 미리 확보해놓은 이 마케팅 비용을 내가 모셔온 사람들과 함께 이 마케팅 비용을 잘 수령해서 받아가시면 돼요. 왜? 내가 행위를 했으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사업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섹시하고 좋은 사업이다. 나만 내 마누라가 이쁘다는 걸 모르고 내 남편이 멋있다는 걸 몰라. 다른 사람이 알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좀 잘 아셨으면 좋겠고, 배우는 거에 게을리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특히나 이제 저에게 뭐 궁금할 때마다 질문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궁금하실 때는 이 자리에 와서 그 궁금증을 직접 해소할 수 있게끔 내가 직접 몸으로 왔으면 좋겠고, 또 아, 나는 진짜 여러 가지 여건상 여기를 올 수가 없어. 그래도 내가 회사에 좀 뭔가 기여를 하고 싶다면 여기를 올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세요. 그러면 이제 연결되어 있는 그룹장들이 누가 좀 보내서 왔습니다 그러면 그분한테 사업 설명 해드릴 거 아니에요. 누구 소개받고 왔다고 하는데 사업 설명 안 해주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 초대해서 여기에 좀 오셨으면 좋겠고, 또 주말에 우리 신규 에이전트를 계속 신규 에이전트 데이가 토요일날 많이 해요. 토요일을 잘 활용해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제 직장인들. 그래서 우리 황도현 이사님 진짜 쉬는 날 없이 계속 막 이 강행군을 하는데 좀 힘낼 수 있게끔 신규 에이전트들이 많이 오면 힘나요.
맨날 얼굴 보는 사람 말고 신규들이 오면 황동현 선생님이 더 신나서 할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그만큼 움직여 주신 거니까. 그래서 우리 사업이 좀 새로운 사람들로 좀 더 많이 북적였으면 좋겠고, 또 기존에 나와 함께 했던 분들이 아직 이 자리에 오지 않고 아직까지도 계속 주변을 맴돈다 그러면 그분들이 우리 사업을 다시 우리 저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게끔 그분들 다시 이 자리로 집결해 주세요. 그래서 좀 많이 많이 모여야 우리 사업은 됩니다. 그래서 지난 이제 다음 이번 이제 금요일 날 우리 정회장 올 때까지 정회장은 정회장이 하는 일을 하는 거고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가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 역할들을 잘 했을 때 우리 사업이 잘 됩니다. 아셨죠? 예. 한 주 동안 좀 힘내주시고 이 막 날씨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막 그러는데 건강 저기 뭐 잃지 않도록 늘 건강 관리에 유의하시고 아주 유익한 한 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